자, 그러면 지금 이제 요 문제 두 번째 거 문제야. 요것도 이제 수원 파트에 있는 이제 그 방금 전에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겁나게 이제 사전 이렇게 이제 다져봤잖아. 그래서 한번 가보자고. 반지름 길이가 루트 10이야. 여기 적어 이렇게. 루트 10, 루트 10, 루트 10 이렇게 적어. 그 다음에 내접하는 예각삼각형 ABC에 내접하는 예각삼각형 ABC에 대해서 사인 법칙을 이용하다, 이용해주세요. 뭐 이런 얘기야. 두 삼각형에 대한 넓이를 S1이랑 S2로 합시다. 얘를 S1, 얘를 S2라고 잡자는 얘기야. 3S1이랑 4S2이고요. BC의 길이가 2루트 5래. 2루트 5 이렇게 잡았어. 자, 드는 생각이다. 요거, 요거, 요거 무슨 관계에 있을까? 요거 10 더하기 10은 20이지. 2루트 5 제곱하면 얼마야? 20이네. 오케이. 그럼 얘는 우선 직각 우선 표현해 주시고. 이건 직각이에요. 그랬을 때 선분 AB에 대한 길이를 구해달래. 자, 그러면 우선 세 번째 개념 설명. 삼각형에 대한 넓이 공식 중에 SAS 조건이거든. 삼각형의 넓이 공식. 자, 중등부 수학이야. 자, 삼각형에 대한 넓이 공식 중에 가장 많이 이용되는 거 이런 거, 이거. 여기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고 여기에 C가 있어. 여긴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는데 여기에 각도를 세타라고 잡았다 쳐. 그러면 자, 넓이 공식은 어떻게 쓰이죠? 넓이는 2분의 1에 대한 B 곱하기 C 곱하기 사인의 무엇이다? 세타라는 공식이죠. 요거는 그냥 이렇게만 설명 좀 할게. 오케이? S, A, S 조건이면 폭폭폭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거야. 이게 삼각형 넓이 공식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하나의 각도를 하나 잡아보려고 해. 지금 이 S1에 대한 삼각형의 넓이를 얘를 이용해서 잡겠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각도를 알파로 잡아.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를 각도를 뭘로 잡을까? 베타로 잡아도 되고 아니면 한 문자로만 쓸 수 있어. 한 문자로 쓰게 되면 원 한 바퀴를 돌리면 2파이 맞죠? 아, 니네 2파이는 알죠? 360도가 2파이야. 파이가 180도고. 그러니까 2파이에서 얘가 이게 몇 분의 몇 파이야? 90도가 몇 분의 몇 파이야?
2분의 1 파이.
2분의 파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잡을래. 얘가 2분에 대한 3파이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지. 그렇잖아. 한 바퀴가 2파이인데 2분의 파이를 뺐으니까 2분의 3파이 남았을 거 아니야. 2분의 3파이에서도 알파를 또 뺐다는 얘기지. 여기의 각도는 이렇게 잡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S1과 S2를 한번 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 자, S에 대한 원은 2분의 1에 10에 사인에 대한 알파이고요. 그 다음에 S에 대한 2는 2분의 1에 10에 사인에 2분에 대한 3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잡을 수 있다고.
자, 둘이 같아지려면 여기다가는 3배를 해주고 여기다가 4배를 해주면 같아져. 제껴버리자. 자, 2분의 1 10, 2분의 1 10 이렇게 해주고. 사인에서 하나 혹시 기억납니까? 2분의가 들어가 있으면 사인은 누구로 변신한다? 누구로 변신한다?
코사인.
코사인으로 변신한다. 그럼 얘는 코사인에 대한 알파가 되고 여기는 4분면이 몇 사분인지 아십니까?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야. 몇 사분면? 어허? 자, 2분의 3파이 잡아. 0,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지. 근데 그거보다 살짝 못 갔다니까 이 동네에 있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항상 여기에 있는 각도는 예각이다. 찔끔 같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쪽보다 이쪽이니까 3, 4분면이라고 쓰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3, 4분면. 자, 3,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 음수, 음수 이렇게 한다는 얘기지.
음수.
그렇게 되면 즉 3 곱하기 사인에 대한 알파는 4 곱하기 코사인 알파가 된다라는 말씀이야. 되겠소? 되겠어? 오케이? 그럼 즉 코사인분의 사인은 뭘로 바뀌죠? 코사인분의 사인은 탄젠트로 바뀌죠? 즉 따라서 탄젠트에 대한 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4인데 여기서 니네들한테 항상 강조할 게 있다. 삼각함수에 대한 어떤 힌트가 나온다면 좀 그림 좀 그려줘. 직각삼각형 좀 그려주라. 이거 갖다 그냥 풀지 말고. 지금 <clears throat> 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4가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만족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그려. 이렇게. 여기 알파고요. 여기 얼마로 잡고 마이너스 얼마? 3, 4. 그럼 여기 얼마? 5라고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 거잖아. 안 그러냐? 오케이? 각도에 대해서. 자, 여기 둔각이 됐으니까. 자, 그랬을 때 A, B의 길이를 구하세요. 내가 알파 알아. 두 변 알아. 자, 두 변과 끼인 각을 알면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코사인 법칙 아까 전 영상 촬영했던 거 거기에 들어있는 내용이지. 정리할게. 마무리. 따라서 자, A, B에 대한 제곱은 10 더하기 10 마이너스 2 곱하기 10의 코사인의 알파고요. 코사인의 알파가 되겠고, 코사인 알파는 얘를 요렇게 감싸주는 것을 코사인이라고 얘기하잖아. 그치? 그래서 정리 20 마이너스 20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3이라고 부르시면 돼요. 됐어요? 따라서 얼마가 나온다? 32가 나오죠. 정답은 뭐야? 뭐 루트 32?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지. 됐어요? 네. 그래서 A, B에 대한 길이는 얘는 얼마다? 4 루트 2가 그때 교육청에서는 정답이었어요. 알겠죠? 다시 한번 복습해봅니다. 여기 이과생들도 있고 문과생들도 있고, 이과수학이긴 하지만 문과생들이랑 똑같은 과정이기 때문에 한번 써봤어요.